특집 방송 잘 들었습니다. 방송 올라온 당일 다운받았는데 책 먼저 읽을 생각이 이제서야 들었습니다.
예.
아마도 기린의 날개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사실은 어젯밤에 조금만 보려다가 결국 새벽까지 다 읽었습니다.
<laughs> 많아요.
이런 분들 많아요.
예.
중간에 멈출 수가 없습니다.
저희도 그렇잖아요.
네, 개인적으로 히가시노 책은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읽어야 더 재밌는 것 같아서 이번에도 책 먼저 읽고 방송 들었고요.
예.
평소에는 책 읽은 후에 표지, 띠지, 서평, 리뷰 찾아보면서 책 내용도 다시 생각해봅니다.
예.
이번 기린의 날개는 새벽까지 재밌게 다 읽은 후에 출근길에 방송 듣고 사무실에서 표지, 띠지 확인하고 저도 인터넷으로 기린, 니혼바시 다리 사진 찾아보고 하니까 그 재미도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희도 그랬잖아요.
예, 퇴근해서는 영화도 찾아볼 생각입니다.
<laughs> 예.
와, 이 저 갑구님도 정말 덕후세요.
굉장한, 예, 거의 뭐 준덕후 넘어서신 것 같아.
예. <laughs> 네, 왕팬이십니다. 신참자도 그렇고 이 형사 얘기인데 왜 이리 감동적인지요.
예.
몇 년 전에 신참자 때문에 출근길 지하철에서 울 뻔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맞아요. 그렇습니다, 진짜. 예.
예, 지금 방송 지금 듣고 계신 이 시점에서는 신참자도 이미 저희가 방송으로 다 나갔은 시점입니다.
예.
그리고 추신도 적어주셨네요. 방송 중에 제 아이디 몇 번 언급해 주셔서 듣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전문 배우 특집 방송도 기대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깜짝 놀라실 필요 없습니다. 아주 자주 나오실 거예요.
그럼요. 예.
네, 후기에 자주 올려주시면 이렇게 저희 가족처럼 여깁니다.
그럼요. 방송 탑니다.
네, 전문 배우 특집 방송 기대하겠다 그러셨는데 드디어 그날이 오늘입니다.
<laughs> 예. 드디어 왔습니다. 그날이 왔습니다.
<laughs>
계속 예고만 저희가 하고.
네, 맞아요.
<laughs>
히가시노 게이고의 소설을 영화나 드라마로 만든 작품들 많잖아요. 그 작품에 출연한 배우들을 소개를 해드리는데 먼저 두 배우를 좀 소개를 해드려야죠.
예. 예.
먼저 갈릴레오 시리즈의 유가와 교수 역으로 출연한 사람이
후쿠야마 마사하루.
후쿠야마 마사하루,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가 형사 시리즈의 가가 형사 히로시, 이렇게 두 사람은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베 히로시. 예.
이게 아마 시간 관계상 이번 회에 다 할 수는 없고요. 앞으로 몇 번 더 나눠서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누구부터 할까요? 유가와부터 할까요?
예, 후쿠야마 마사하루부터 한번 했죠.
네. 네, 갈릴레오 시리즈의 유가와 교수를 맡았던 후쿠야마 마사하루입니다.
예.
후쿠야마가 요게 복복자의 매산자 써서 복산이죠.
맞습니다. 예.
복산.
복산, 아치, 예, 그러더라고요.
복산 아치. <laughs> 자, 후쿠야마 마사하루 어떤 배우인가요?
<laughs> 예, 후쿠야마 마사하루라는 배우는 이제 이 배우를 아는 분들은 다 고개를 끄덕일 텐데 정말 대단한 배우이고 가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앞 방송에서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비유를 들었던 것 같은데요.
네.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가수 조용필 씨와 배우 장동건 씨가 하나로 합쳐졌다라고 할 정도로
예. 그러니까 외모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다 잘한다 이런 뜻이죠?
외모도 그렇습니다.
예.
외모도 뭐 장동건 씨만큼이나 아주 잘생겼어요.
예. 그러게요. 근데 조용필 씨랑 장동건 씨랑 합쳐놨다고 그러시니까 외모를 그렇게 착각할까 봐 굳이 설명을 드린 거고요.
<laughs> 그러네요. <laughs> 외모는 장동건 씨로 가죠.
네.
<laughs> 키도 커요, 아주. 키도 크고 하여간 외모만 봐도 아주 굉장히 잘생겼고 또 노래도 잘해요.
음. 네. 음.
근데 이 두 가지만 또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연기, 노래 이외의 다른 분야에서도 탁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정말 대단한 엔터테이너예요.
네. 자, 그러면 이 후쿠야마 마사하루 좀 더 구체적으로 살아온 길을 좀 살펴볼까요?
예, 1969년도 2월 6일 날 태어났고요.
네.
그러니까 올해 2017년에 우리나라 나이로 49이 됐습니다.
네.
예.
지천명을 목전에.
예. 그러니까 나이가 아주 적은 나이는 아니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일본의 싱어송라이터이고 배우이고 라디오 DJ이고 기타리스트고, 예, 기타도 잘 쳐요.
음. 기타도 잘 쳐요?
기타 치면서 노래합니다.
네.
음악 프로듀서고 사진작가이기도 해요.
와. 사진 작가라고요?
예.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사진작가도 그냥 뭐 아마추어가 아니에요.
네.
예, 대단한데 좀 이따 이거는 얘기 드릴게요.
예. 그렇군요.
이 나가사키 출신이고요.
나가사키. 예.
예, 소속 <laughs> 나가사키 짬뽕 그러네요.
짬뽕 생각나네. <laughs> 예.
저도 좋아하는데.
네.
<laughs> 소속사가 아뮤즈라는 회사고요. 그리고 레코드 회사는 유니버셜 뮤직이고요.
네.
이제 저희가 관심 있는 거는 이 갈릴레오 시리즈의 전문 배우이다 라고 이제 알고 있고요.
음. 그렇죠. 유가와 역을 잘 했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데뷔도 꽤 빨리 했어요.
네.
19살 때 1988년 그 연예 기획사 아뮤즈 오디션에 합격해가지고 배우로 데뷔했고요.
음. 네.
그리고 2년 있다가 21살 때 가수로 데뷔하고 22살 때 드라마 데뷔하고 23살 때 라디오 DJ 데뷔하고
아니, 잠깐만요. 이거 평생 해도 이 데뷔하기가 <laughs> 어려운 일을, 예.
한 가지만 평생 한 가지 하기도 쉽지 않은 건데
그걸 19세부터 23세까지 한 3, 4년 사이에 다 이뤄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대단하죠.
네.
그리고 이제 더 대단한 게 나오는데 25살 때 이제 발매한 싱글 It's Only Love라는 걸로 예, 그 오리콘 차트, 뭐 일본에서 음악 차트죠, 제일 유명한 첫 1위를 획득하게 되는데요.
음. It's only love. 예. 음. 음. 그렇군요.
예. 근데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면 음악 쪽에서 그동안 발매한 싱글 25작품 그리고 앨범 14작품의 총 음반 판매량이 엄청납니다.
네. 네.
2127만 장.
2127만 장이요?
2127만 장.
대단하군요.
놀랍죠?
네.
근데 이게 일본 판매 역대 1위예요.
그렇겠죠. 예.
예, 역대 1위를 웃돌았고, 또 오리콘 선두 획득 수가 이제 13작품, 오리콘 1등 한 게 13작품인데 음악으로요.
음. 음. 네.
이게 또 그 싱어송라이터로서는 역대 1위를 차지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정말 음악 쪽으로만 해도 엄청나죠.
그러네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사진도 또 대단해요.
예. 사진.
1990년대 중반부터,
그러면 20대 때 아니에요.
그렇죠.
예.
젊은 때죠.
음.
꾸준히 사진전을 열고 사진 작가로 활약하는데요.
네.
어느 정도 활약이냐면은 2000년 시드니 올림픽, 2004년 아테네 올림픽, 2008년 베이징 올림픽, 2012년 런던 올림픽에서 TV 아사히의 공식 사진사로 활약을 했어요.
네. 공식 사진사요?
공식 사진사입니다. 심지어 본인이 공식 사진사로 참석한 베이징 올림픽에서 그 TV 아사히의 메인 테마곡이 이 후쿠야마의 곡이 사용되었어요.
네. 음. 음. 야, 이 TV 아사히라는 데는 생각을 참 잘했네요. 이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화제가 됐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이게 보통 찍어서는 안 되고 정말 프로페셔널 하니까, 예, 이게 사진 작가로.
예. 맞습니다. 예. 예. 굉장한 프라이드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사진사라는 거에 대해서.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아니, 그냥 뭐 취미 정도가 아니네요. 이 정도면.
아니에요. 취미 정도가 아니에요.
네.
대단합니다, 정말. 예.
영화하고 드라마는 어땠습니까?
예, 영화 드라마도 1988년부터 이제 꾸준히 활약을 해왔고 지금까지도.
데뷔 이후에, 예.
예. 앞에서 지금 이제 음악 얘기를 했는데 이 영화 얘기도 대단하죠.
네.
영화나 드라마 얘기도요.
예, 그러니까 19살에 데뷔하자마자 영화 드라마에서도 많은 활동을 했다는 거죠.
예. 예. 음악과 영화 드라마를.
예.
그러니까 앞에서 제가 조용필 씨와 장동건 씨라 그러는 게 좀 이해가 가죠.
그러게 말이죠.
<laughs> 예.
예. 근데, 조용필 씨만 봐도, 한 분만 봐도 대단한 거고, 장동건 씨 한 분만 봐도 대단한 건데, 이 두 분의 활약상을 한 사람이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 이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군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런 대배우가 히가시노 게이고의 영화 드라마에 많이 캐스팅된 이유가 있겠죠?
예, 그게 대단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히가시노 게이고 너무 좋아하는데 그 소설에 영화 드라마에 아주 많이 등장을 해요.
네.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배우 특집, 후쿠야마 마사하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누고 있습니다.
예.
이 갈릴레오 시리즈 때문에 우리한테는 유명해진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얘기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 후쿠야마 마사하루는 드라마가 됐건 영화가 됐건 갈릴레오 시리즈가 영상화된 것은 전부 출연을 했어요. 그래서 그 갈릴레오 시리즈의 천재 물리학자 유가와 교수 역을 맡았는데요.
처음 갈릴레오 시리즈에 출연한 게 2007년도 후지TV 드라마 10부작 갈릴레오 시즌 1이었는데요.
아, 제목 자체가 갈릴레오였군요.
예, 갈릴레오였습니다.
예, 예. 가리레오라고 써있던 것 같아요.
가리레오, 이제 그 일본식 <laughs> 발음으로는 가리레오.
예. 네. 리을 발음 못하니까요.
<laughs> 이게 무척 인기를 얻었어요.
예.
무척 인기를 얻었는데, 그 예지몽 앞에 예지몽 방송할 때도 잠깐 언급을 했었었는데요.
네.
이 10부작이 갈릴레오 시리즈 1편, 그러니까 소설 갈릴레오 시리즈 1편인 탐정 갈릴레오하고 2편인 예지몽의 단편들을 섞어서 만들었거든요.
네.
이 예지몽 때도 얘기를 했는데, 이 원작에 나오는 구사나기 형사는 여성으로 대체가 됐고요. 그 시바사키 코우라는 배우입니다.
아, 근데 자꾸 욕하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안, 예, 시바사키 코입니다.
<laughs> 시바사키 코우.
예. 예.
이 여형사 역으로 나왔고요.
아, 지금 사진 찾아봤는데 맞아요. 이 사람이에요.
그렇죠.
예.
예, 굉장히 유명해요, 그 배우도.
네, 네.
근데 이게 그때도 그 예지몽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 후쿠야마 마사하루가 OST 작곡도 하고, 금방 얘기한 시바사키 코우 여형사 역으로 나오는 여기가 둘이 같이 주제가도 불렀습니다.
네. 아, 이것도 한번 들어보면 좋겠네요. 근데 우리가 음원이 지금 없어서 이거 또 함부로 냈다간 또 큰일 나고.
그러게요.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예.
그렇죠. 또 그러죠. 예. 그래서 이 드라마는 첫 해 시청률이 25% 나왔고, 일본에서 25%는 대단한 겁니다.
대단합니다. 그럼요.
예. 인구가 많기 때문에.
채널도 많고요.
예. 그래서 평균 시청률이 22% 나올 정도였고요.
네.
이 일본에서 이 드라마 갈릴레오가 대단하게 여겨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 2007년도에 방영된 갈릴레오 드라마 때문에 일본 드라마의 조류가 바뀌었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놀라운 사실인데 그렇습니다.
아, 그 정도로 기념비적인 작품인가요?
어떤 거냐면은 드라마 갈릴레오 이전에는 일본 드라마는 주로 청춘 드라마가 대세였대요.
예, 예.
근데 이 갈릴레오 드라마가 워낙 인기 있은 다음에 추리 드라마가 아주 봇물 터지듯이 나왔답니다. 이 정도로 드라마 갈릴레오가 인기가 컸다는 얘기겠죠.
그렇겠네요. 예. 이 후지티비의 드라마 갈릴레오 시즌 1의 후속으로 용의자 X의 헌신이 영화로 제작이 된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후쿠야마 마사하루라는 이름도 모를 때 제일 처음으로 접한 영화가 바로 용의자 X의 헌신이었거든요.
예. 그러셨죠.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누군지도 모르고 이렇게 유명한 사람인지도 모르고 본 거예요.
모르고 봤죠. 저도 처음에 그랬었어요.
<laughs> 알아야 안 되는데 알아야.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서, 갈릴레오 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서요.
네.
그 드라마를 방영한 다음 해인 2008년에 용의자 X의 헌신 영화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드라마에 나왔던 남녀 배우가 그대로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영화도 대단하게 인기를 끌었어요. 일본에서 2008년 10월 4일에 개봉했고요.
네.
개봉 후 4주 동안 주말 흥행 수입 1위를 기록했고요. 용의자 X의 헌신이요.
네.
10주 동안 탑10에 들면서 아주 장기 흥행을 했어요.
야, 이게 10주면은 2달 반 아니에요.
대단하죠. 예.
대단한 건데.
그래서 일본 내에서 약 한 50억 엔의 흥행 수입을 올렸고요.
네.
그리고 뭐 또 해외에서도 인기 있었어요.
음.
홍콩에서 그 2008년 12월에 개봉을 했고요.
음.
홍콩에서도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했어요.
네.
그리고 2009년에 싱가포르 또 우리나라에서도 연이어서 개봉을 했었고요.
음.
그 우리나라에서는 지난번 용의자 X의 헌신 방송 때도 얘기한 것처럼 그 DVD 블루레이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갖고 왔는데, 예, 요것들, 예,
네. 교수님 다 갖고 계시죠? 예, 보이네요. 아, X자로 이렇게.
그렇습니다. 예.
뒤편에 있는 배우가,
후쿠야마 마사하루하고 그 시바사키 코, 예, 그 여자 배우, 여형사로 나오는 구사나기예죠, 사실은.
예. 아, 네네. 구산하기 나오죠. 예. 앞면 다시 한번 좀 보여주세요.
예.
와, 고민하고 있는 유가와 교수.
배용준 씨하고도 조금, 예, 닮았어요.
그러네요. 예, 욘사마.
예.
그리고 X자가 이렇게 붉은색으로 쫙 그려져 있고.
맞습니다. 예.
야, 그게 블루레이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비싸죠?
예.
네.
비싸죠.
<laughs> 나중에 교수님과 함께 그 작품 블루레이로 볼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그 이후에도 이 갈릴레오 시리즈는 드라마 그리고 영화로도 계속 만들어졌죠.
예. 이 시즌 2가 방영이 됐는데 2013년, 그러니까 시즌 1 방영되고 6년 있다가 2013년 4월에서 6월까지 그 11부작으로 방영이 됐어요.
네. 음. 네.
근데 요것도 평균 시청률이 20%를 넘었습니다.
음.
그리고 같은 해 요 6월에 끝나자마자 이 시즌 2가 끝나자마자 그 한여름의 방정식, 이게 갈릴레오 시리즈 6탄인 거거든요.
음. 저도 이거 무슨 텔레비전 채널에서 영화 채널에서 하는 걸 우연히 봤어요.
보셨네요.
재밌게 봤어요.
예, 예, 영화입니다.
예.
이건 드라마는 아니고.
예.
예, 그래서 이 갈릴레오 시리즈가 이어졌습니다.
맞습니다. 음.
이 한여름의 방정식 영화도 굉장한 인기 있었어요.
음.
2013년 6월 달에 개봉을 했는데 일본에서 이 2013년 일본 개봉작 중에서 만화 영화를 제외한 실사 영화 부분의 입장료 수입 1위를 차지했어요.
네. 와, 아니 그럼 그 당시엔 그 2013년에 일본에서는 만화 영화가 또 인기를 많이 끌었던 모양이죠?
일본이 재밌는 게 거의 뭐 상위 몇 개는 만화 영화예요.
네. 아, 그래요.
실사 영화가 이름도 못 내밉니다.
아, 그만큼 또 그쪽에 또 강한 면모가 있고.
<laughs> 대단하죠. 예? 정말 우리나라하고 생각하면은 <laughs> 상상이 안 가는데 예, 만화 영화 정말 인기.
네. 사실 히가시노 게이고 그 전문 방송으로 우리가 하고 있지만 히가시노 게이고라는 그 작가의 이름을 책으로 접하는 분들, 또 드라마나 영화로, 영상으로 접하는 분들, 예, 그 경로가 참 다양해요.
예. 예. 다양하고 그 영상물로 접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의외로. 예.
어떤 면에서는 책보다도 더 많다 할 정도로.
아, 저도 그랬네요. 그러고 보니까 처음 시작은 용의자 X의 헌신.
그러셨잖아요. 용의자 X의 헌신 영화 보시고 시작했잖아요.
예. 그렇죠. 영화로 보고 이거 작가가 어떤 사람인가 이제 궁금증을 갖고.
예.
왜냐면 너무 천재적이잖아요, 그 작품은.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 작품뿐만 아니라 다른 작품도 참 대단하죠.
예.
또 다른 어떤 분이 말씀하신 게 있어요.
예.
뭐냐면 히가시노 게이고 너무 이렇게 칭송한다.
<laughs>
다른 작가, 추리 작가들, 미스터리 작가들 좋은 분들도 많다 하셨는데, 예, 그분들 이야기할 땐 또 그분들도 칭송을 해드려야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저희가 받은 느낌 그대로 여러분께, 예, 그렇다고 다른 분들 팬이라고, 다른 작가 팬이라고 저희 방송을 너무 등한시하지 마시고요.
<laughs> 맞습니다. 예. <laughs> 맞습니다.
예, 같은, 예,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 미스터리를 이끌어가는 현대 작가 중에 한 사람 아닙니까?
예. 그럼요.
예, 같은 애정을 갖고 말씀 나누시면 좋겠고요.
예.
자, 조금 전에도 그 아역 배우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이 히가시노 게이고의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한 배우 특별편으로 지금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지난 시간에 후쿠야마 마사하루, 유가와 교수 전문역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갈릴레오가 드라마 혹은 영화화된 모든 작품에 다 이분이 나온 거죠.
그렇습니다. 예.
유가와 역으로.
다 나왔어요.
네, 그래서 말씀 나누다 시간이 이제 없어서 넘어갔습니다만, 지난 시간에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후쿠야마 마사하루, 1969년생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1988년 19살 때 배우로 데뷔를 했고요.
예.
가수로 데뷔를 했고, 라디오 DJ, 기타 등등. 그래서 음반 판매량이 여태까지 2127만 장, 남자 싱글 1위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와, 이거 진짜 엄청납니다. 예. 2천만 장이 넘었다는 게.
네.
예.
그리고 또 사진 작가.
사진 작가.
<laughs> 보통 작가가 아니라 무슨 올림픽에 TV 아사히라고 그러셨던가요?
예, 거의 프로 뭐 사진 작가. 예, 공식 사진사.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활동을 해왔고, 또 본인이 출연한 작품의 OST도 막 만들고요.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싱어송라이터니까 이게 작사, 작곡에 노래를 부르고 뭐 기타 연주까지 하는 아주 대단하죠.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그 갈릴레오 시리즈 드라마, 영화 총 몇 편이나 나왔는지 이건 지금 통계가 안 나와 있죠.
이게 지금 그 제가 소개드린 게 이제 다일 텐데 그 갈릴레오 시즌 1, 예, 예, 시즌 2 또 2013년에 했던 거, 그리고 그 한여름의 방정식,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용의자 X의 헌신, 예, 요렇게, 예, 요렇게입니다.
그렇죠. 후지TV 드라마 19작. 네. 또 용의자 X의 헌신. 예. 요 정도겠죠.
예.
현재까지는요. 예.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한여름의 방정식도 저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그렇죠.
예.
예, 또 맞습니다.
이것도 가족의 이야기가 담겨 있고요. 예.
예.
교수님도 이거 영화로도 보셨나요?
영화는 저는 못 봤고, 예, 책으로 이제 봤고,
못 보셨군요. 예. 근데 이 영화 볼 때까지만 해도 그 동일 인물인가? 예, 마사하루, 후쿠야마 마사하루가 동일 인물.
예, 예, 예,
왜냐하면 유가 교수가 처음부터 나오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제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 그걸 제가 인지를 하면서 <laughs> 봤는지 인식을 하면서 보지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뭐 헷갈립니다. 아주. <laughs> 예,
어쨌건 이 후쿠야마 마사하루, 이분 정말 대단한 분인데 갈릴레오 시리즈 4탄 있잖아요.
그러죠.
그 성녀의 구제.
예. 예.
요거하고 관련된 뭐 재밌는 이야기가 있다면서요.
예. 아주 히가시노 게이고가 아주 위트 넘치는 뭐 장난 같은 거를 친 것 같은데요.
네, 요거는 드라마인가요?
아니, 안 만들어졌어요, 아직.
아직 안 만들어졌어요?
예. 영화 드라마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 후쿠야마 마사하루 배우하고 관련이 있어요.
네.
<laughs> 안 만들어졌는데.
그러니까 아직 안 만들어졌는데, 아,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인가 싶어서 제가 자세히 여쭙는 건데요.
예, 읽어보시면, 말씀 들어보시면 아주 재밌다 그럴 겁니다.
네.
이 갈릴레오 시리즈 4탄인 성녀의 구제 책에 보면은 책입니다. 영화 드라마가 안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그 유가와 교수가 이제 나오잖아요.
네.
갈릴레오 시리즈니까.
네.
유가와 교수가 기차를 타고 어디로 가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거기서 그 기차 안에서 음악을 들어요.
음. 네.
음악을 듣는데 그 음악을 부르는 가수가 후쿠야마 마사하루라고 나옵니다.
잠깐만요. 저 정리 좀 할게요.
<laughs>
지금 성녀의 구제라는 책 있잖아요, 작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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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읽었는데 거기에 보면 이 주인공이 어떤 음악을 듣고 있는데 그 노래가 후쿠야마 마사하루의 노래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맞아요. 예. 그런 본인이에요, 본인.
그럼 본인 아니에요, 본인.
<laughs>
<laughs> 그럼 이게 만약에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어진다면 후쿠야마 마사하루가 자신이 부른 노래를 기차 안에서 듣는 거네요.
들으면서 <laughs> 그러니까요.
유가와 교수가.
<laughs>
야, 그러면 이거 히가시노 게이고는 이걸 염두에 두지 않고,
염두에 뒀을 것 같은 게 왜냐면은 그 성녀의 구제를 쓸 당시에 이미 후쿠야마 마사하루는 갈릴레오 시리즈에 출연한 후이기 때문에 <laughs> 예.
아, 그래요? 어, 네. 야, 그러면 이게 또 다른 재미인데, 이 성녀의 구제가 만약에 영상화 된다면,
그러니까요. 예. 예.
독자들은 궁금해하겠어요.
예.
이 장면을 어떻게 처리할까, 과연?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요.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교수님?
같이 할 것 같아요. 예? 재밌잖아요.
내가 부른 노래를 내가 듣는다.
<laughs>
여기서는 근데 유가와 교수는 가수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본인이 뭐 어디 출품하려고 혹은 이제 장난삼아 녹음해 놓은 거를 듣는 거, 혹은 아니면 전혀 다른 노래를 바꾸거나.
예. 근데 이제 그나마 그 노래니까 이제 말하는 게 아니니까 약간 좀 이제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도 한데 어쨌거나 같은 인물이 <laughs>
네. 음. 아, 그러게요. 요거를 어떻게 처리할지를 좀 기대해 보는 것도, 예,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그 재밌는 그 히가시노 게이가 아주 위트 넘치는 예, 그 스토리예요.
네. 네. 자, 이 후쿠야마 마사하루, 이 양반이 그 갈릴레오 시리즈만 나온 게 아니고 워낙 대배우니까 많은 작품에 나왔을 텐데, 일본 대하 드라마 사극에도 출연을 했다고요?
예. 그래요. 아주 사극으로도 꽤 유명합니다.
네.
특히 이 엄청난 그 대하 드라마가 하나 있는데 2010년에 NHK에서 그 료마전이라는 아주 유명한 그 드라마예요.
음.
사극.
료마전?
예, 48부작.
네.
무려 48부작이니까 대단하죠.
어우, 1년 내내 했겠네요. 예.
예. 이 주연의 사카모토 료마 역을 맡았는데, 예, 이 사카모토 료마는 뭐 일본에서 대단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죠.
아, 료마가 사람 이름인 모양이군요. 아, 실제 인물이에요?
실제 인물이고요. 1835년에 태어나서 1867년도에 죽었는데 그 33살 때 암살을 당해서 죽은 분이에요.
자, 저희 프로그램을 들으시면 일본의 역사에 대해서도 이렇게 <laughs> 아시게 됩니다.
예.
좀 더 소개해 주시죠.
잠깐 그 소개해드리면은 이 일본의 에도 시대거든요.
네.
이때가 이제. 그래서 무사예요, 무사. 근데 이 사카모토 료마가 실질적으로 일본의 근대화를 이끈 인물로 나옵니다.
그래요.
예. 그때 그 당시에 그 대립 관계에 있던 여러 무슨 뭐 막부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여기를 다 통일을 성사시킵니다. 그래가지고 이 메이지 유신이라 그러잖아요. 일본을 지금 이렇게까지 발전되게 만든 그 결정적인 그 역할을 했던 메이지 유신.
네.
이제 그 어떤 서양한테도 그 오픈하고 그런 것들이 메이지 유신인데요.
네.
이거를 통해서 중앙 집권적인 근대 국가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던 사람이에요.
아, 그렇군요.
근데 33살밖에 안 됐는데 그때 이제 죽은 나이가.
네.
근데
엄청난 업적을 어린 나이에 이뤄냈군요.
예, 일본에서는 대단한 영웅이에요.
아니, 후쿠야마 마사하루 그 본인의 삶하고도 비슷하네요.
예. 아, 그렇네요.
이게 어린 나이에 뭐 많이 일어났으니까요.
<laughs> 진짜 그러네요. 예.
이 료마라고 하셨는데 료마가 지금 보니까 용마네요. 용마.
용마도 나오나요?
네, 용용자의 말마자.
예. 예. 그러네요.
용마라고 써놓고 료마라고 얘기했지.
야, 이름이 멋지네요. 예.
그러네요.
<laughs>
예. 후쿠야마 마사하루, 이 부산 국제영화제 때 우리나라에도 왔었던 걸로 나와 있네요.
예, 2013년도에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라는 영화로 부산국제영화제도 참석을 했었습니다.
네. 네. 아, 영화 제목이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예요?
예, 그렇습니다.
오, 흥미롭네요.
이 영화에서 이제 아버지 역할로 주연을 했는데 이 작품이 아주 대단한 작품이에요.
네.
그리고 후쿠야마 마사하루의 연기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음.
예. 그 감독이 고레에다 히로카즈라는 감독인데 아주 유명한 감독입니다. 처음에 그 다큐멘터리 감독으로 시작을 했는데 극영화 감독으로 변신을 했고요.
네. 그렇군요.
아주 일본을 대표하는 감독 중에 하나이고 그 최근 작품들만 좀 살펴보자면은 걸어도 걸어도, 뭐 바닷마을 다이어리, 태풍이 지나가고 같은 아주
네. 하나도 모르겠는데 저는 유명한 작품들인가 보죠. 예.
아주 탁월한 작품들이에요.
교수님은 관심 있어 하는 그런 감독입니까?
그럼요. 예, 그럼요. 예.
그렇군요. 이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부산 국제영화 때 우리나라에도 왔었다니까 요 영화 줄거리도 잠깐 아시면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잠깐 소개해드리죠. 아주 너무 좋은 작품이기 때문에 이게 눈물을 쏙 빼는 영화예요.
네. 네. 음.
스토리가 사랑하는 자신의 아들 6살인데 아주 사이가 좋습니다.
음.
엄마 아빠와 그리고 이 아들과 이 아버지의 역할이 이제 그 후쿠야마 마사하루고요.
음. 네.
사실은 병원에서 뒤바뀐 남의 집 아이였던 거예요.
아, 그래요?
그거를 6살 때.
아, 우째 이런 일이.
그러니까요. 뭐 이런 거 가끔 뭐 뉴스에 나오잖아요.
음.
예?
그래요, 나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자신의 친자식을 키우던 집과 이제 만나게 되죠.
음.
그래가지고 서로 결국에는 아이를 바꾸려고 합니다.
음.
6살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자기 아이를 찾아와야죠.
네. 음.
그런데 그 상대방 집에서 길러지고 있던 그 자신의 진짜 아이, 친자식이 전혀 자신의 삶의 방식과 다른 삶을 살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그렇군요.
어떻게 달랐냐면은 이 후쿠야마 마사하루는 굉장히 엄격하고 양육을 강하게 좀 시키고 이런 스타일이에요.
네. 음. 네.
근데 자신의 친자식을 키우고 있던 그 건너편의 그 집은 아주 애들을 좀 풀어놓고 망나니처럼 막 키워요.
음. 아. 와, 그러면 이게 참 안 맞았겠네요.
안 맞죠.
예.
그래서 그 집에 키우는 방식을 싫어합니다.
음.
후쿠야마는. 그리고 이제 아이를 친자식을 데리고 왔는데 이 친아들이 적응을 못해요.
음. 아, 그렇겠죠.
자기의 교육 스타일에 적응을 못해요.
네. 음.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대립을 많이 하는데 결국 후쿠야마는 점점 상대편 아버지의 교육 방식이 옳았다는 것을 알아가요.
음. 그래서 제목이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라군요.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맞습니다. 진짜로는 아버지가 아니었던 거예요.
음.
자신은 아이를 위한다며 엄격하기만 했지 자식과 친구처럼 놀아주지를 못했는데 상대방 아버지는 뭐 허름하거든요.
음. 네.
아주 경제적인 차이도 많이 나고요.
네. 음.
근데 아이와 아주 친구처럼 지내는 것을 알게 되고 결국 자기 친아이에게 앞에 다른 집에서 살았던 방식으로 살 수 있도록 자신이 바꿔나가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감동적인 아주 부성애를 표출하는 영화이고요.
그렇군요. 아, 네.
이 네이버 독자 영화평에 아주 그 좋은 글이 올라와 있는데 좀 읽어주시죠.
네. 그러니까 이게 저 부산 국제영화제 때 우리나라에 와서 이제 출품이 됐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보신 분들이 많겠네요.
예. 그럼요. 예.
예. 고레에다 감독의 섬세하고 밀도 높은 내러티브, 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진한 드라마, 그리고 후쿠야마 마사하루의 눈물 한 방이 있는 연기.
예.
오호. 영화를 보고 난 뒤 내리던 눈이 왜 이렇게 아름답든지, 만약 내가 지금 고등학생이라면 나의 꿈은 오늘부로 영화 감독이었을 것이다.
예.
호호.
심지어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이 영화를 놓고 한 얘기가 있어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영화.
예.
아, 이건 대단한 칭찬인데 이런 거 좀 써주세요, 코멘트 해주세요, 좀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단한 칭찬이죠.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쨌건 이 부성애가 아주 진한 그런 영화군요.
그럼요. 예, 대단합니다.
후쿠야마 마사하루가 출연했던 영화 줄거리까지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이 후쿠야마 마사하루 정말 대단한 배우이자 가수이자 사진 작가이자 그런데 엔터테이너이기도 한데요.
예, 예,
우리 나이로 49살이라고 그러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69년생이니까요. 결혼은 했나요?
이 결혼 문제가 또 좀 재미있습니다. 예, 아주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는 독신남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독신으로 오랫동안 살았어요.
음.
언제까지냐면은 47까지, 우리 나이로.
음.
그러다가 2015년 9월 달에 우리나라 나이로 47세일 때입니다.
네.
그 여자 배우 후키시 카즈라는 배우가 있어요.
후키시 카즈.
예, 그 당시에 2015년 9월에 34살이었어요.
네. 음.
가지고 나이 차이가 이제 13살이 차이가 나는데 여기와 결혼을 합니다.
그러네요. 와, 그때까지 미혼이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더 인기가 있었죠. 예, 그렇게 모든 거 갖추고 잘생겼고 했는데 결혼까지 안 했으니까.
그렇겠네요. 더더군다나. 네. 그렇군요.
근데 이 재밌는 게 일본에서는 결혼하는 거를 입적이라 그러더라고요.
입적.
예, 저도 처음 <laughs> 배웠는데 이번에.
아, 그러니까 호적에 올린다 이런 뜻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원래 입적의 다른 한자로는 이제 그 스님들 돌아가셨을 때 입적하셨다 뭐 그렇게 쓰는 다른 한자가 있는데 요 한자는 이제 호적에 올린다.
네. 네. 음.
혼인신고를 입적이라고 하고 이 입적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자주 쓰는 무슨 결혼했다를 입적했다 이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네. 음. 그렇군요.
그래서 그 입적을 하고 2015년에 그리고 2016년 12월에 첫 아이를 출산하게 되죠.
예. 네. 그러면 아빠가 된 지 얼마 안 됐네요.
아빠가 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렇게 아버지가 되네요.
그래서 예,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라고 사람들이 막 댓글 달고 했고, 이 재밌는 게 일본은 개인의 사생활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laughs> 아하, 그렇군요. 음,
뭐 작가가 됐건 배우가 됐건 누가 됐건.
네.
그래서 아이의 성별조차도 밝히질 않았어요.
아, 이거는 정말 바람직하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주 좋다고 저도 생각되더라고요.
네, 너무 사생활을 막 파내니까요.
예.
지금 사진 같이 지금 원고에 만들어 주셨는데 부인도 아주 이쁘네요.
예. 그렇습니다.
미인이네요.
예.
근데 이름이 보니까 후키시 카즈에네요.
카즈에.
예, 후키시 카즈에 부인 이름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네. 애 가 빠졌군요. 예.
예, 후쿠야마 마사하루, 우리 히가시노 게이고 전문 저희 팬들 입장에서는 이 유가와 교수로 더 유명한 분인데 이분의 일생을 살펴봤고요.
예.